그리고 티그도 이제 사도 면접에 나왔는데 뭔가 이 때깔이 약간 다른 게 마치 티그가 일반 사도로 출시할 예정이었는데 2주년이라서 특별히 쌍다인으로 나온 것만 같은 그런 느낌이 드는 거는 뭐 제 착각이겠죠? 설마 에피드가 그런 극악무도한 생각을 했을 거란 생각은 저는 절대 하지 않았습니다. 판사님 믿어주십시오. 어? 에피드 화이팅! 어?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한석두라고 합니다. 이번에 목요일에 또 업데이트 내역이 공지가 올라왔다고 하길래 또 우리 교주님들의 어떤 궁금한 부분을 자극시키기 위해서 업데이트를 진행하는지 거기에 대해서 알아보고자 영상을 키게 되었습니다. 역시 이제 엘다인이 나왔는데 어사이드가 안 나올 수가 없죠. 뭐죠 이거? 약간 번뇌한 그런 스님 같은 건가요? 뭐 아무튼 우로스의 어사이드가 보이는 것 같고, 아 그리고 이제 나도 엘다인이다, 나도 씨발 쌍다인으로 출시가 되었다고 하면서 막 이제 티그가 어사이드로 대검을 들고 씨발 뭐 나타났네요. 그리고 사도 면접이 이제 우로스 티그로 이제 변경이 된다고 합니다. 야 이거 뭐 예수님이야? 아니 뭐 조만간 원격도 던진 거 아닌가 몰라. 그리고 티그도 이제 사도 면접에 나왔는데 뭔가 이 때깔이 약간 다른 게 마치 티그가 일반 사도로 출시할 예정이었는데 2주년이라서 특별히 쌍다인으로 나온 것만 같은 그런 느낌이 드는 거는 뭐 제 착각이겠죠? 설마 에피드가 그런 극악무도한 생각을 했을 거란 생각은 저는 절대 하지 않았습니다. 판사님 믿어주십시오. 어? 에피드 화이팅! 어? 아 그리고 또 이제 신캐 국룰이죠. 또 이제 사복이 나왔는데 선도부장 우로스랑 북부대공 티그도 나왔네요. 정말 교주님들의 지갑을 뜨겁게, 아니 교주님들의 마음을 뜨겁게 불태워줄 만한 그런 이제 사복이 나온 것 같다. 정말 에피드 최고예요. 어? 자 그리고 여러분들 엘다인이 나오면 뭡니까? 엘다인이 나오면 무조건 꽃가옷 이벤트 진행해! 어? 그냥 신정현의 깊은 의지를 받아가지고 버터들이 열심히 씨발 제작을 해서 만든 우로스의 꽃가옷이 나왔다. 아니 이게 끝이 아닙니다. 우리는 쌍다인이잖아. 또 이제 2주년은 더블 이벤트 콩진호의 기운을 다 받아가지고 이제 티그 꽃가옷도 열심히 두들겨서 만들었습니다. 그래 꽃가옷은 나와야지. 근데 이걸로 이제 끝난 거겠죠. 이제 더 이상 지갑을 열지 않아도 되는 거겠지. 평소보다 두 배 더 지를 거라 생각에 허덕이고 있는 상황인데, 아이 걱정하지 마세요. 아직 멀었습니다. 우리 고래님들이 더 열심히 지갑을 열 수 있게 에피드가 트리컬 패스까지 추가시켜줬습니다. 고래분들 많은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 아니 석두님 아무리 고래라고 해도 이건 너무한 거 아닌가요? 이러면 씨발 뭐 우리 굶어 죽으라는 거야 뭐야 씨발. 막 흥분해 있을 고래님들도 몇몇 계실텐데 아 걱정하지 마세요. 그럴 줄 알고 에피드는 특별히 준비하였다. 구글 플레이 포인트 7배, 무려 7배를 적립할 수 있는 이벤트를 준비했으니까 아 걱정 마시고 열심히 쓰시기 바랍니다. 아 정말 우리 고래 교주님들을 생각하는 에피드 대단하죠? 에피드가 교주님들을 생각하는 그런 이벤트가 진행된다고 하길래 모든 교주님들이 눈물을 다 흘리고 있습니다. 내 지갑이 아 하면서 막 이제 사람들이 열심히 또 환호하는 모습이 보입니다. 야 역시 보기가 좋아요. 통합 포인트 3,000원은 가격으로는 맞기는 한데 이건 너무 부스트 7배를 했으니 패키지 적당히 사면 포인트가 모인다라는 강매 느낌이다. 어?
그런, 아니, 이런 이단 새끼를 봤나 그런 말을 해? 대표님이 뭐 굶으면 네가 책임질 거야. 뭐 대표님 약간 굶어도 될 것 같긴 한데 뭐 암튼 농담이 아니라 슬슬 돈 요구 강도가 높아지고 있다. 어머, 아, 참, 아유, 뭐 반응이 굉장히 좋은 것 같습니다. 이런 우매몽지한 새끼들 대표님 집문서가 걱정되지도 않아! 라고 하기에는 2024년 영업 매출이, 아유 씨발, 아유 모르겠다. 아, 아무튼 공지에 대해서 간략하게 알아봤는데, 아, 정말 이제 에피드가 2주년을 맞이하기 위해서 정말 대단한 이벤트를 진행하고 있는 것 같으니까 오늘은 좀 빨리 끝내야 할 것 같습니다. 모르겠어. 왠지 모르겠지만 자꾸 현관문 두드리는 소리도 들리고, 아, 그런 것 같습니다. 아이고, 에피드 화이팅! 정말 잘 되시기 바랍니다. 2주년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